할렐루야. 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우리 모두 다 가정을 갖고 있지요. 내가 혼자 산다고 할지라도 신랑 되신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사시니 나는 가정을 가진 하나님의 복된 자녀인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복된 곳은 가정입니다. 가정은 참 복된 것입니다. 아버지를 주시고 어머니를 주시고 남편을 주시고 부인을 주시고 아들을 주시고 딸을 주시고, 그래서 그 가정이 귀한 가정이 되도록 하나님이 이끌어 주셨습니다. 가정은 우리에게 안식을 줍니다. 쉼을 줍니다. 평안하게 해주고 새 힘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아프면 나를 돌보아주고 외로우면 위로함을 받게 하고 늙어서 죽을 때까지 우리를 돌보아주고 우리에게 안식을 주는 것이 가정입니다. 여러분, 여행은 즐겁지요. 가서 볼 것도 많고 재밌지만은 여행을 오래 하다 보면은 가정이 그리운 것입니다. 집이 그리운 것입니다. 집처럼 좋은 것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아들이 왜 불쌍한 줄 아세요? 고아들은 집이 가정이 없기 때문입니다. 돌아갈 곳이 집이 없기 때문에 고아로 자란 사람은 참 불쌍하게 자란 것입니다. 여러분, 내 집이 좀 못 살고 잘 살고 크고 작고 또 내가 뭐 집에서 좀 싸운다고 할지라도 그것은 잠시뿐인 것입니다. 평안은 그 가정에 다시 찾아올 수밖에 없는 것이 가정인 것입니다. 부부싸움은 칼로 물베기라고 하지 않습니까? 가정에 있는 모든 불화와 싸움도 잠시요. 결국은 그 가정의 평안은 다시 한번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가정이라는 것은 서로 의지하고 부끄러운 것을 감춰주며 서로 싸매주고 서로 위해주고 서로 돌보아주는 가정, 여러분 가정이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베델 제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은 자녀들을 감람나무라 이렇게 비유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도를 행하는 자는 복이 있음이니라. 내 집에 내 실에 있는 내 부인은 결실한 포도나무요 내 상에 둘러앉은 자식은 어린 감람나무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가정을 축복하신 시편 백이십팔 편의 말씀이 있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 자녀들을 감람나무에 비교하셨을까요?
여러분, 감람나무는요, 우리가 감히 말할 수 있는 것은 나무 중에 나무, 나무의 왕이라 이렇게 이야기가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감람나무는요, 하나도 버릴 게 없다는 말입니다. 그 나무는 가구에 좋게 쓰이고 그 향은 아주 좋은 것이며 또 월계관도 감람나무를 통해서 만들고 또 여러분이 감람나무는 오래오래 삽니다. 장수합니다. 가지가 나와서 조금 오래되면은 시들어 나가지만은 어느새 그 옆에 있는 새로운 줄기가 솟아올라와서 그 생명력을 계속히 유지할 수 있어서 이내 이 감람나무는 영원히 영원히 살 수 있는 그런 감람나무가 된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감람나무는 우리가 올리브나무지요. 감람나무는 우리에게 유용성이 많아서 그 진액을 짜져서 기름으로 쓰고 열매도 맺고 맺고 식품으로 쓰며 의약 제품으로 쓰며 화장품으로 쓰며 아주 널리 그 나무는 우리에게 쓰임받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감람나무와 같이 쓰임받는 나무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가시와 엉겅퀴는 쓰임받지를 못하지요. 내가 있는 처소에서 가시와 엉겅퀴 노릇을 하지 말고 감람나무의 노릇을 해서 영원히 쓰임받는 복된 나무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쓰임받을 때 행복한 것입니다. 쓰임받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영광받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감람나무는요, 어디에다 갖다 심어도 잘 자랍니다. 이스라엘의 박토에서도 삽니다. 잘 적응하여 잘 자랍니다. 열매를 맺습니다. 그러므로 자식이 감람나무라 말씀한 것은 우리 자녀들이 어디를 가든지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서 그 어린 감람나무를 자라게 하는 것처럼 여러분의 자녀가 성공하며 출세하며 하나님의 크신 영광을 돌리는 귀한 자녀로 살게 될 줄로 간절히 바랍니다. 한국을 등지고 미국에 와서 우리가 잘 살잖아요. 우리가 아프리카에 가서도 선교하며 잘 살잖아요. 중동의 그 어려운 곳에 살다 사는 사람들도 잘 살잖아요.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 감람나무와 같아서 세상 어느 곳에 갖다 놓든지 믿음으로 하나님의 축복으로 잘 사는 여러분 자녀가 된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감람나무는 평화의 상징인 것입니다. 유엔에 가면은 감람나무 가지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월계관이며 평화의 상징으로 감람나무는 쓰임받게 되는 것입니다. 홍수, 노아의 홍수 때에 새가 제일 처음 입에 물고 온 나무가 이 감람나무인 것을 보면 이 감람나무는 우리에게 기쁨을 주며 평화를 주는 아름다운 월계수와 같은 그런 나무인 것을 바라볼 때에 여러분 자녀가 감람나무와 같은 축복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정의 행복은 무엇이냐? 비결은 여호와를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도를 행하는 자가 복된 자라 말씀하신 것을 보면 여러분 자녀와 우리 모두가 다 복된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자녀 교육이 참 큰 이슈지요. 자녀를 어떻게 키우면 잘 키울까? 어떻게 하면 성공적인 자녀가 될 수 있을까? 뭐 자녀의 십계명 해가지고 너도 해보고 나도 해보고 너무 많은 교훈들을 우리에게 자녀 교육에 대해서 가르칩니다. 그런데 제가 이것저것 많이 공부하면서 몇 가지를 뽑아보았어요. 자녀 교육에 가장 귀한 것이 무엇일까? 칭찬을 아끼지 말라는 겁니다. 자녀가 좀 잘못해도 나무라지 말고 칭찬하라, 격려하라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칭찬하면은 이보다 더 큰 보약이 없는 것입니다. 남과 비교시키지 말기를 바랍니다. 자녀가 잘못할 때 야단만 치고 비판만 하지 말라는 말입니다. 그 중에서도 칭찬해서 그 아이가 힘을 얻고 일할 수 있는 그런 소망이 넘치는 자녀로 키우라는 말인 것입니다. 여러분, 코끼리도 칭찬하면 춤을 춘대요. 코끼리가 춤추는 건 아직 못 봤어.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자녀교육도 마찬가지요, 교회 생활도 마찬가지요, 나의 생활도 마찬가지요. 여러분, 우리 베델교회가 서로 칭찬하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너희가 비판을 받지 아니하거든 비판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제가 목회하면서 제일 싫어하고 미워하는 사람이 누군 줄 아세요? 남을 자꾸 비판만 하는 사람. 그 사람에게 축복의 기도가 나가질 않아요. 우리가 비판하며 비판을 받게 돼 있습니다. 허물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잘못되지 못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비판하지 아니하고 나를 먼저 하나님 앞에 숙이면서 내 탓이지 내 잘못이지 생각하면, 여러분, 이것도 이렇게 해야 소리가 나잖아요. 내가 비판하지 아니하면 비판을 받지 않고, 내가 칭찬하면 나도 칭찬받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자녀교육이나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이 서로서로 칭찬하며 격려하는 그런 복된 귀한 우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절대로 아이를 내 소유로 생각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너에게 주신 선물이다. 너의 소유물이 아니다. 그러므로 감사함으로 아이를 대접하며 키우라. 그렇게 가르칩니다. 또 아이를 너무 푸시하지 말고 떠밀지 말라고 그랬어요. 빨리 자라는 것이 잘 되는 것이 아니라 빨리 배우는 것이 좋은 것이 아니니라 그랬습니다.
자녀에게 책을 많이 읽어주며 도서관에 가서 책을 접할 수 있는 기회를 자녀들에게 많이 베풀어 줄라 그랬습니다. 그럴 때에 집안의 모든 일도 잘 거들게 하라. 집안일을 거들면서 일을 시키게 하라. 그러면 그 자녀가 책임감이 생기며 봉사정신이 생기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도 생기느니라. 너무 자녀를 고이 키우면서 아무것도 안 하며 너는 공부만 해. 그게 좋은 게 아니란 말이에요. 자녀에게 노는 것도 가르치며 내가 저 노는 것을 가르치며 요일을 가르치면은 그 자녀가 스트레스도 다 해소되며 복통도 두통도 심장질환도 모든 발달기관들이 그 노는 그런 순간을 통해서도 아이가 잘 윤택하게 잘 자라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자녀에게 여행을 시키라 그랬습니다. 여행을 시키면은 사람을 사귀게 되며 인간관계를 잘하게 돼서 모든 것을 적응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긴다 그랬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를 믿는 우리들에게는 자녀들에게 밝은 신앙을 가르쳐주라 그랬습니다. 신앙을 가진 사람은 인생을 실패할지라도 실패를 딛고 일어날 수 있는 능력이 생긴다는 말입니다. 실패의 확률보다 성공의 확률이 생긴단 말이에요. 소망 속에 낙관적으로 긍정적으로 생각해서 그 아이가 이 땅에서 큰 인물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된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유대인들이 자녀교육을 잘한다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유대인들이 자녀교육 중에 가장 중요한 세 가지가 있어요. 아마 우리도 이 세 가지를 배워서 그대로 내 자녀를 가리키면 아마 훌륭한 믿음의 자녀로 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첫 번째, 유대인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하나님 중심을 가리킵니다. 하나님 중심적인 삶을 하나 가리킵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나 없는 곳에 하나님은 있지만 하나님 없는 곳에는 나는 없다. 나는 오직 하나님의 도구일 뿐이다. 하나님 중심적인 그런 삶을 가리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없으면 나라고 하는 존재가 존재할 수가 없다고 하는 것을 가르치라는 말입니다. 두 번째는 자녀들에게 회당 중심의 삶을 가르치라 그랬습니다. 회당이라는 것은 교회를 말하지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사할 때 회당 가까운 데로 이사하기를 좋아합니다. 회당에 걸어가고 늘 회당 가까운 데서 회당 중심적인 그런 삶을 살게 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광야에서 장막을 칠 때에 그 하나님 성소, 지성소, 그 회당을 가운데 놓고 그 주위에 사방팔방으로 천막을 짓고 살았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들은 회당 중심이며 하나님 중심이며 하나님의 성전 중심의 삶을 삶으로 인해서 그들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축복 속에서 살아가게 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들은 그걸 가르쳤어요. 랍비 중심의 삶을 살라 그랬습니다.
교육과 사업과 결혼과 이사와 모든 가정의 사사로운 모든 일들을 다 랍비와 상의해서, 랍비는 정신적인 영적인 지주이며 선생님으로 랍비의 교훈을 받고 랍비를 함께 같이 하는 그런 하나님 말씀을 가리키는 영적인 리더인 랍비 중심의 삶을 살라, 이렇게 가리킵니다. 여러분 삶에 여러분 자녀에게 모범되게 가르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떤 사형수가 내일 사형을 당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 어머니가 마지막으로 아들에게 하직 인사하러 면회를 갔습니다. 면회를 갔더니 그 사형수 자기 아들이 창살 뒤쪽에 앉아 있으며 어머니는 눈물을 흘리며 아들에게 다가갔습니다. 아들에게 손을 맞잡고 눈물을 흘리고 있는데 아들이 어머니에게, 어머니, 어머니 좀 가까이 오세요. 좀 더 가까이 오세요. 이 창살 가까이 오세요. 그래가지고 어머니가 생각하기에, 아, 우리 아들이 마지막 볼에다 하직 인사를 하려는가 보다 생각하고 가까이 다가갔더니 그 아들이요, 어머니 볼에 뽀뽀하는 것이 아니라 어머니 코를 물어 뜯었어요. 피가 나게 뜯었어요. 아, 어머니 코가 피가 흘리겠습니다. 어머니가 깜짝 놀라서 이게 웬일이냐 그랬더니 그 아들이 하는 말이, 어머니 어머니 내가 어렸을 때 잘못했을 때 왜 야단치지 아니하고 맨날 오냐 오냐 했습니까? 어머니가 내가 어렸을 때 야단치며 바르게 했으면 내가 큰 잘못하지 않고 이렇게 사형수 신세가 되지 않을 텐데 어머니 왜 내가 어렸을 때에 나를 제대로 가르치지 않고 나를 채찍질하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하소연하고 울더랍니다. 어떤 데 가니까 서방을 판다라고 하는 편말이 붙어 있대요. 서방을 팝니다. 힘은 없으나 걸어다니기는 합니다. 대학은 나왔으나 머리는 깡통입니다. 직장은 다니는 것 같으나 집에 가지고 오는 돈은 없습니다. 이제 헌 서방이 돼서 헐값으로 팝니다. 그러더래요. 사랑하는 여러분, 참 우리가 심각하게 자녀 교육을 생각할 때입니다. 심각하게 내 자신을 내려볼 때입니다. 우리 자녀는요, 부모 책임이에요. 부모가 그린 그대로 자녀는 자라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젊었을 때 한 것 그대로 자녀가 따라와요. 가만히 보면.
내가 나이 들어서 철먹었을 때 그때는 too late. 내가 젊었을 때, 내 젊었을 때 애들을 가르치던 그때에 내가 하던 그 모습 그대로 내 자녀는 내 발을 따라오는 경우가 너무너무 많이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린이는 우리의 보배인 것입니다. 우리의 꿈인 것입니다. 어린이를 먼저 존경하고 존중하며 귀하게 여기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키울 때에 우리 자녀는 아름다운 자녀로, 축복의 자녀로 자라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미국의 이십 대 대통령 가필드라고 하는 대통령이 아, 갈 때마다 신문팔이 소녀를 만나면 깍듯이 인사하며 손을 흔들더래요. 그래서 절실한 친구가 그 가필드 대통령에게 말하기를, 어찌 당신은 그렇게 조그만 소년에게 그렇게 친절하게 존경하는 마음으로 인사를 합니까? 그때 이 대통령이 하는 말이, 그건 말이야, 아무도 그 소년의 가슴에 무엇이 감춰 있는지 모르기 때문이야. 그 자녀가 어떻게 자랄지 우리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 자녀를 존경하는 거야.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가장 커다란 공경을 어린아이에게 바쳐야 합니다. 훗날 그 아이가 어떤 사람이 될지 모르기 때문에, 또한 그런 책임이 우리 부모에게 있기 때문에 우리는 자녀들을 잘 가르쳐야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천팔백구 년도 이월 십이일 날 미국 켄터키주 하딘이라는 마을에서 아브라함 링컨이 태어났습니다. 작은 동네에서 가난한 집에서 책 한 권 살 수 없는 그런 찢어지는 가난을 대가고 딛고 이 아브라함 링컨은 태어났습니다. 그러나 그 어머니는 그 아이를 믿음으로 신앙으로 잘 키웠습니다. 그래서 훗날 미국의 유명한 대통령이 되지 않았습니까? 미국의 많은 백성들이 미국의 제일 되는 대통령이 누구냐 그러면은 열 사람 가운데 일곱 여덟 명은 아브라함 링컨이라고 대답합니다. 아브라함 링컨은 흑인을 해방시켰으며 미국의 역사에 가장 위대한 위대한 그런 대통령으로 승승장구하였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기도합니다. 여러분의 자녀 가운데서 제이, 제삼의 아브라함 링컨이 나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한 사람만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브라함 링컨이 우리 베델재단을 통해서 제이의 제삼의 아브라함 링컨이 많이 나타나서 이 땅에서 훌륭한 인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믿음의 귀한 역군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간은 잘 자라야 됩니다.
여러분, 인간의 뇌세포가 만 삼 세 시기까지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이 다 완성된다고 합니다. 어린이가 출생했을 때의 뇌세포는 아직 미미하다고 합니다. 생후 육 개월 될 때의 뇌세포가 두 배 이상 나타난다고 합니다. 또 삼 세가 되면은 칠십, 팔십 퍼센트가 그 뇌세포가 발달해서 바로 세 살 된 그 때가 가장 중요한 때라고 합니다. 가정에서 이 어린아이에게 조기 교육을 잘 시키며 가정교육을 잘 받아야 그 어린아이가 하나님께 훌륭한 인물로 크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종교적인 교육이 가장 중요하대요. 학교에서 지식을 받고 학교에서 받는 것은 극히 그 기계적인 것만 배우지만은 종교적인 교육을 받을 때에 그 아이의 뒤에 추리력이 생기며 상상력이 생기며 비판력이 생기며 창의력이 생기며 믿음이 생겨서 그 아이가 충출하게 귀하게 자랄 수 있는 귀한 역사가 그 아이를 통해서 일어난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제 손자 손녀가 나는 여러분이 있으면 세 살 이전까지 특별히 좀 가르치세요. 아이가 세 살까지 어떻게 자랐냐에 따라서 그 아이의 인생이 형성됩니다. 그러므로 아이가 어렸을 때에 말씀으로 부모의 사랑으로 잘 키우고 충분히 돌보아주면 그 아이가 이 땅에서 훌륭한 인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나중에도 믿음 생활 잘하면 잘 가지요. 여하튼 우리는 우리 자녀에게 믿음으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종교교육에 우리의 힘을 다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종교교육 믿음 생활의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안식일을 잘 지키게 가르치기 바랍니다. 안식일을 철저히 지키게 가르치기를 바랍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금요일 날 해가 떨어지고 그 다음 날 해가 질 때까지 안식일을 지킵니다. 안식일에는 절대로 음식을 하지도 않고 아, 일도 하지 않고 미리미리 준비해서 안식일을 철저하게 거룩하게 잘 지키게 합니다. 하나님을 먼저 잘 섬기게 하며 하나님 제일주의로 살게 합니다. 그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여호와를 아는 것이 모든 지식의 근본임을 알므로 그들에게 안식일을 잘 지키며 성수주일을 잘하게끔 지키는 것이 우리의 교육의 첩경인 것입니다. 사랑 여러분, 여러분 자녀가 교회 안 가면요, 여러분 금식하세요. 자녀를 잘 타일러서 성수주일하고 하나님 제일로 살 수 있는 것을 가르치세요. 안식일을 잘 지키게, 성수주일을 잘 지키게, 하나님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잘 드리게 그렇게 가르치는 것이 여러분 자녀교육의 첩경입니다.
내일 시험이니까 내가 시험 공부하느라고 학교 안 가, 교회 안 가. 그거 잘못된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자녀를 가르칠 때에 우리가 성수주일, 안식일, 하나님의 날을 잘 지키게 하는 것이 여러분 자녀 교육의 첩격인 줄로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직도 여러분의 자녀들이 교회를 안 갑니까? 하나님을 안 섬기고 삽니까? 여러분, 죽으면 죽으리라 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 자녀에게 주일 성수를 가르치세요. 예배를 가르치세요. 그것이 그 자녀에게 가장 귀한 것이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라. 하나님을 사랑하라. 여러분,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철저하게 성수주의라며 하나님 제일주의로 살아가는 우리 온 베델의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말씀을 가르치세요. 말씀을 가르치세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말씀을 부지런히 가르치라고 그랬습니다. 그냥 귀에 있으면 그냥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부지런하게 집에 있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어디를 가도 하나님의 말씀에 손목을 기호로 삼고 미간에 표를 삼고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해서 하나님 말씀을 가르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살고 있게끔 가르치라. 여러분, 미국의 제일 성공한 사람 가운데서 그 사람 이름이 뭔지 잠깐 잊어버렸네. 그 사람이 말하기를 자녀에게 돈을 상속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물질을 상속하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물질을 상속하면 그 자녀가 창의력이 없어지고 의지력만 생기고 낭비병만 생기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녀가 된다고 그랬어요. 그러므로 자녀에게 절대로 많은 돈을 남겨주지 마라. 그거는 그 자녀를 죽이는 독약이니라 그랬어요. 빌 게이츠라는 사람이. 절대로 자녀에게 부를 남겨주지 마라 그랬어요. 그러면 우리는 자녀에게 뭐를 남겨줍니까? 믿음을 계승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믿음을 계승하는 것이 그 자녀가 이 땅에서 성공할 수 있는 성공의 자녀로 인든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자녀 교육에 중요한 것은 자녀를 위하여 울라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많은 여인들이 십자가를 지고 가는 주님을 보면서 울 때에 너희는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내 자녀를 위하여 울라 그랬습니다.
운다고 하는 것은 기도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를 위하여 기도하는 것만큼 그 자녀가 복된 자녀가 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너희는 자녀를 위하여 울라. 기도의 자녀를 망하지 않는 것입니다. 기도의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키가 자라며 지혜가 자라고 하나님 앞에 아까 사람들에게 더욱 사랑스러워지다 말씀한 것처럼 여러분, 여러분 자녀를 기도로 키우시고 자녀를 위해서 열심으로 기도하고 믿음으로 그 자녀를 키우시어 하나님의 영광 속에 이 땅에서 아름다운 자녀로 성장하는 귀한 복된 베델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